오늘은 바다 바로 앞 사이트를 예약 성공해서 에어텐트의 모든 문을 싹 다 떼봤습니다. 내부도 예쁘게 세팅하고 새로 생긴 해먹도 설치하고 원 없이 바다를 보고 왔어요. 근데 결국 또 비가 왔습니다. 다 홀딱 젖어버렸어요. 그래도 비 오기 전까진 참 행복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그랜저 테트리스 방법도 나오니까 오늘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오늘은 평소보다 짐이 훨씬 많아요. 해먹이랑 드론 가방이 새로 생겼고 본가로 가서 두 밤 잔 다음에 바로 캠핑장으로 갈 거라 옷도 많습니다.
팬이도 갖고 가야 되나?
팬히터 싣는 대신 냉장고는 포기했어요.
안 쓰더라도 추운 거보다 낫잖아.
음. 그놈의 세부티 좀 그만 입으면 안 되냐? 티를 많이 사줬잖아.
그래야 세부 한 번 더 가지.
이 년 전에 제가 세부에서 사온 가족 티셔츠인데 이제 저만 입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실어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실었지만 옷가방은 트렁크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빵덕이
네 시간 달려서 도착했는데 부모님께서 궁금해하셔서 트렁크부터 확인시켜 드릴게요.
빰빠바밤빠.
다다음날 아침 이제 캠핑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커피나 빨리 사.
이틀 내내 먹었더니 얼굴이 아주 빵빵하네요. 오늘은 평소에 너무 멀어서 엄두를 못 냈던 남해로 가볼 거예요.
우리 드디어 멀리 한번 가보네, 그치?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가본 모든 캠핑장 중에 view가 제일 좋았습니다. 가는 길 지루하실까봐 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성 녹차터널.
광주에서 두 시간을 달려왔더니 드디어 장흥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제 별빛 밤바다 캠핑장 들어가 볼게요.
와, 진짜 바다 코앞에 있네. 오, 오빠 근데 여기 너무 고바이가 장난 아닌데? 어, 이건 진짜 성남 사니까 오빠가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급경사였습니다.
오빠 서울 사람은 여기 오면 이거, 이거 내리막 무서워서 못 가. 어, 어, 어. 사장님.
도착하면 들리라고 하셨는데 안 계셔서 바로 사이트로 가볼게요.
엄청 좋다.
와, 대박.
여기야.
<gasps> 어, 가져왔어. 세하가 좋아하니까. 잘 잤어, 이쁘니?
바다 바로 앞, 시야 가리는 게 없고 물색깔도 이쁜데 데크도 있고 차도 바로 옆에 댈 수 있어요.
너무 좋다 여기.
어, 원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짐 내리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부터 꺼내줄게요.
선캡계 에르메스.
광고 받았냐?
화장 지워지기 전에 자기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하더라고요.
됐어, 봐봐, 해봐.
가다비로 해줘.
근데 어차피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 화장은 왜 하는 걸까요?
<laughs> 너무 좋다, 여기.
이제 짐 내려볼게요.
도와줄까?
오늘은 마롱 가져와서 가볍습니다. 짐 어떻게 실었냐는 댓글이 많아서 보여드릴게요.
차가 너무 더럽다.
마롱 러그 두 장, 잡동사니 가방, 삼 인용 에어침대, 삼 단 나무 선반, 좌식 테이블, 가스렌지랑 구이바닥.
구입하다고 가방 왜 이러냐?
칠 년 썼더니 가방끈이 끊어졌어요. 다음은 세하 이불 가방, 에어펌프랑 냄비 그릇 세트, 릴선, 이번에 새로 가져온 해먹 가방, 테이블, 전구 가방, 침낭 두 개, 사이드 테이블, 메모리폼 베개 두 개, 팩 가방, 쓰레기 봉투, 거치대랑 그릇 건조대, 기름통, 잡동사니 폴딩박스, 트렁크 끝났습니다.
응.
이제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삼 인용 전기장판, 팬히터, 아이스 가방. 이게 다예요.
고생했다. 이거 다 실리하고.
별거 없습니다.
끝.
이제 텐트 꺼내볼게요.
오빠 진짜 찍을 맛 난다.
응?
찍을 맛 나.
그래?
응.
잘 찍어.
와이프는 찍어주고 저는 텐트를 치고 각자 취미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 나 왜 꼭 맨날 이걸 거꾸로 할까?
같이 자꾸 돌려줄까? 돌려줘?
혼자 할 수 있어요.
도움을 요청해. 그럼 내가 도와줄게.
이 좋은 view를 보면서 취미생활 중인데 왜 자꾸 끼어들죠?
너의 도움 따윈 필요 없다고 몇 번을 얘기했지?
그래.
이제 오징어팩 박아볼게요.
오빠, 바다와 노인 그런 거 같다. 너무 멋지다.
왜 노인이 들어가냐?
<laughs> 오빠 영감이니까.
아직도 핸드폰에 저를 영감으로 저장해 놨더라고요. 영감은 타이타닉 못해주니까 그냥 혼자 둘게요. 에어 넣겠습니다. 뜬금없지만 작년에 본가에서 다 같이 드라마를 보다가 와이프가 다시 태어나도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더니 부모님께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가 그러려면 어머님이랑 아버님도 다시 결혼하셔서 저를 그대로 낳아주셔야 한다고 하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안나야, 그냥 딴 놈 만나라 라고 하셨어요. 이걸 와이프가 컬투쇼에 사연으로 보냈다가 백화점 상품권도 받아왔습니다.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말해봤어요. 와이프가 가끔 라디오에 사연 보내서 당첨이 잘 되는데 앞으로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꺼내볼게요. 근데 세하가 작년까지는 무조건 와이프 껌딱지였는데 이제 차에서 내려보지도 않습니다. 혼자 영화 보고 싶대요. 여기서 좀 더 크면 저랑 같이 안 다녀주겠죠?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슬퍼졌어요. 그때까지 더 부지런히 다녀야겠습니다. 나중에는 결국 와이프랑 둘만 남을 텐데 세하 없이도 둘이 잘 다닐 수 있겠죠? 오징어 맛있네요.
오빠 오늘 중문 떼버리자.
마롱 중문 떼본 적 한 번도 없었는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와이프가 열 수 있는 건 다 열어달래요.
오.
반응 보니 다시 중문 달아달란 말 안 할 것 같아요. 잘 접어서 정리하겠습니다.
우와, 오빠 글로 나가니까 엄청 멋있어.
앞문도 빨리 열어보란 소립니다. 저 참 잘 알아듣죠?
대박, 대박. 진짜 예쁘다. 우.
나 뛰어간다. 오빠!
너무 갑자기 달려오니까 저도 모르게 그만 놀라서 그랬습니다.
왜 피하지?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어, 장난 아니야.
이제 바닥에 제습제 좀 주워넣고 러그 깔아볼게요.
어, 사장님이 우리 러그 왜 주셨을까?
원래 저희가 러그 두 장 짝짝이로 아무거나 썼었는데 위켄트립 사장님께서 러그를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사장님 러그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창문에 방충망이 직접 보면 밖이 잘 보이는데 찍으니까 까맣게 나오네요. 그냥 방충망도 다 걷어버릴게요.
아직 목이 없어서 걷어도 될 것 같아, 그치?
응. 뻥 뚫렸지?
어, 너무 좋은데?
창문 네 개 다 뻥 뚫어볼게요.
여니까 너무 예쁘다. 오빠 막 드론이 이쪽 창문으로 나가서 저쪽 창문으로 나온다면 지그재그로 갔다가 막 그렇게 해도 되나? 안 되나?
오늘 처음 날려보는데 지그재그는 힘들지 않을까요?
오빠 우리 드론 이름 해피 아니고 세하가 드림이 하고 싶대.
그래?
응. 난 복실이 하고 싶은데. 오빠는?
난 드림이.
왜 오빠는 맨날 세하 편 만들어?
아니야.
그러면 복실이 하면 안 돼? 복실이 옛날에 내가 키우던 걔 이름이야. 복실이 보고 싶다.
그건 세하한테 물어봐.
세하야, 우리 드론 이름 복실이 해도 돼?
드림이로 결정됐습니다.
오! 오빠 이따 썸네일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나 봐봐, 나 봐봐. 한번 연습 한번 해봤어.
삼 인용 에어침대에 바람 들어가는 동안 주방 세팅하고 있을게요. 좌식 테이블 다리 조립해서 펼쳐주고 테이블 보도 씌워준 다음에 삼 단 선반도 세워놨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에어침대 펌프 충전을 깜빡했어요. 그냥 수동으로 좀 더 채워줄게요.
내가 안 해놔가지고.
충전 까먹었을 땐 그냥 아무 펌프로나 채우면 되더라고요. 이제 삼 인용 전기장판 깔아주고 카페트도 덮어서 침대 완성하겠습니다.
왜?
근데 바닥에 뭐가 밟힙니다.
이게 뭐지?
뭐가 있어?
응. 그냥 여기는 잡고 있어봐, 이렇게. 여기 올라와가지고.
텐트 밑에 있는 거라 들어가서 꺼내올게요. 바닥 찢어지지 전에 발견해서 다행입니다. 이제 천장에 팬 달아볼 건데 아직 이거 돌리면 선풍기 없어도 시원하더라고요.
시원해?
어.
이제 팬히터 가져올게요.
팬히터 없어도 잘 것 같지 않아?
밤 되면 춥습니다. 아직 뭐라도 틀고 자야 해요. 이제 전구 달고 있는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천장이 높은 것 같아요.
텐트가 너무 높아졌어?
어.
<laughs> 바람을 평소보다 더 넣었나?
어.
근데 모양은 엄청 예뻐, 볼록해가지고.
키가 줄어든 거라고 안 해줘서 다행입니다.
오빠, 내가 어머니 집에서 사진 봤는데 오빠 엄청 날씬했더라?
어? 어.
왜 그땐 나랑 안 사귀었어?
전구 달 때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이왕 나랑 만날 거면 좀 살찌기 전에 나랑 만나줬으면 좋잖아.
네가 딴 사람 만나고 있었겠지.
그게 뭔 상관이야!
그럼 그게 왜 상관이 없냐? <laughs> 어?
갑자기 버럭하네요.
다시 태어나면은 오빠랑 좀 더 일찍 결혼해야겠어. 오빠 살찌기 전에 결혼해서 오빠 뼈 말라일 때부터 오빠랑 사귀어야겠어.
다시 태어나는 얘기할 때마다 제 의견은 단 한 번도 물어보질 않습니다.
오빠 언제 제일 왕성했어? 날씬하고 왕성했던 때 언제야?
난 항상 날씬하고 왕성하지.
<laughs> 너도 이제 수영으로만 안 되는 거 알았잖아. <laughs>
이런 공격 속에서도 놀랄만한 집중력으로 전구 달기에 성공했습니다.
됐다.
이제 텐트는 끝났어요. 해먹 설치 시작입니다.
나도 안 해봤는데?
애니마카 해먹, 제가 사실 한 달 반 전에 이 해먹을 협찬 받았는데 그동안 주말마다 계속 비가 와서 오늘 드디어 꺼내왔습니다.
한다.
응.
이거 그냥 펴면 되나봐.
그냥 피는 거라고? 뭐야?
후기 보니까 처음인 사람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왔거든요. 설명서 보면서 조립해볼게요. 자, 지지대 펼쳤습니다. 이제 길이 조절해볼게요. 프레임이 엄청 견고해 보이죠?
아니야?
그 다음은 해먹 가방 펼쳐서 꺼내고
그거 그냥 저기다 걸치는 거야?
그런가 봐.
천에 달린 고리를 걸어주면 되는데 여기 구멍 보이시죠?
오.
저기 고리를 넣는 거예요. 해먹 광고 찍는다고 치마 입고 왔다는데 마스크만 보입니다. 이제 폴대 펼쳐서 캐노피 만들어 볼게요. 폴대 텐트 안 가지고 다닌 지 오래돼서 그런지 조금 헤맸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우와. 모양 나오네.
근데 다음번엔 딱 오 분이면 캐노피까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바로 세하 데려와서 태웠습니다.
햇빛 안 들어와?
어. 여기 있으니까 좋아.
그래?
자외선 차단도 되고 선풍기나 전등도 걸 수 있더라고요.
이거 모기장 하면 밤에 여기서 잘 수도 있대.
야, 이거 모기장도 있어.
근데 모기가 한 마리도 없어, 오늘.
모기장은 다음에 해보기로 하고 세하랑 바다 좀 볼게요. 누워서 보니까 더 예술입니다.
파로마! 파로마! 아니, 파로마 할 때 무슨 여는 거라고. 파로마!
대체 이걸 왜 시키는 거죠? 역시 애들은 빨리 배우네요. 세하 안 치고 와이프 안 치고 저도 앉으려는데
이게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밖에 못 버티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세로로 누워야 편한 거예요.
어우, 미안합니다.
이제 바로 앞 바다로 산책 갔다 올게요.
뻔없이 돌이 많고 파도 없이 잔잔한 바다입니다.
오빠 여기 있다. 딱딱해.
가벼워야 되는데.
가벼워.
어.
어, 물수제비 아빠한테 배워.
최대한 낮게 해가지고 이렇게 던지는 거야.
오십 개 던져서 한 번도 성공 못했지만 그래도 아직 제가 알려줄 게 있다는 게 행복했어요.
하나,
오빠 물고기가 막 튄다.
응?
물고기 막 점프해. 저기 보이지?
어.
대박, 뭐야 저거 꽁치인가?
몰라.
저기 물고기 튄다, 세하야 저기.
저기 봐봐.
산책 다녀왔더니 옆집에도 텐트가 생겼습니다. 근데 오징어 팩이 없어서 고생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데크 처음 왔을 때 당황했던 기억이 나네요.
사장님 오징어 팩 빌려드릴까요? 이거 여기다가 보시면 팩 안 박아도
제 거 몇 개 빌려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옆집 텐트도 참 이쁘죠? 세하는 해먹에 태워서 그늘로 옮겨주고 이제 드론 날려볼게요.
될까? 나 안 해봤는데. <laughs>
처음이라 떨리네요.
오.
드림아 날아라. 시끄러우니까 아주 짧고 굵게 찍어보려 했는데 처음이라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얘가 안 들어가.
왜?
장애물 있는 줄 알고.
밑으로 좀 더 내려도?
첫 비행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먼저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세하야 탭 좀 그만 봐라. 인사 한번 하고 빠꾸해 볼게요. 아직 겁나서 이거보다 높게는 못 올라가겠어요. 방향 조절도 쉽지 않습니다. 다음날 찍은 것도 그냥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새 운전 실력이 좀 늘은 것 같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협찬 받았던 리콜렉트 에어텐트를 지우 아빠한테 선물했는데 지우 아빠가 고맙다고 드론을 사줬습니다. 자기네 드론보다 비싼 걸로 사줬어요. 고맙습니다. 덕분에 더 높이 높이 날 수 있게 되었어요. 다음번엔 더 잘 찍어 오겠습니다. 드림아 이제 돌아오렴.
아이고 우리 드림이 고생했네.
출발 전에 집 근처 맛집에서 포장해온 치킨을 먹겠습니다. 체인점 치킨에 없는 닭발이 들어있어요.
닭발.
먹고 있는 중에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치킨 좀 드세요.
사장님 좀 식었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유튜브 찍는다고 허락 전화 드렸었는데 궁금해서 와보셨나봐요.
응?
아, 감사합니다.
계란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꺼내다가 하나 깨져.
아, 괜찮아요.
아, 직접 낳은 거예요? <laughs> 내가 방금 사장님이 낳은 것처럼 말했어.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드시고 가셨습니다.
근데 오빠, 이건 뭐야? 군고구마야?
아니, 재, 재버리는 통이야.
아, 그래? 군고구마인 줄 알았네.
이제 여유를 좀 즐겨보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좋아? 좋아?
어.
바다 잘 보여?
어.
바다도 잘 보이고 잠도 솔솔 옵니다. 추우면 이렇게 덮으면 되는 거예요.
사이가 좋아요.
사이가 좋으면 못 나오냐? 어, 여기 벌레다!
어?
멍이야.
하나, 둘, 셋.
이제 군것질하러 매점 좀 가볼 건데 세하가 많이 무거워졌네요.
매점 엄청 크다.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오, 여기 대박이야.
뭐야, 여기?
여기다 텐트 쳐도 되겠다.
너무 좋은데?
캠핑장 어딜 가도 바다가 보이네요. 앉아서 먹고 가야겠습니다.
세하 양식장이 뭔지 알아?
저거 결혼식.
양식장이 결혼식장이야?
비슷한 거야. 양식장이 저기서 결혼시켜가지고 뭔가 취득을 하는 거야, 우리가. 세하 김이 바다에서 나는 건 알고 있었어?
미역.
김은?
저기 나무에서 나지 않을까, 천연김은?
바다 올 때마다 하나씩 잘 알려줄게요. 텐트 돌아왔습니다. 이제 창문 우레탄 달아볼게요.
이거 다 달아줘?
응. 귀찮으면 두 개만 할까?
왜?
오빠 귀찮을까봐.
아니, 너 하고 싶어.
오빠는 안 귀찮아?
텐트는 저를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아, 전복이야.
진짜 아니 무슨 오징어 팩밖에 안 빌려주셨는데 <laughs> 전복을 주셔.
내일 라면에 넣어 먹어야겠어요.
세하야, 여기 남해 해지면 엄청 이쁘대. 이따가 해질 때는 탭 보지 말고 잠깐 해지는 거 봐야 돼.
오늘 세하가 친구가 없어서 탭을 많이 보네요.
엄마 무서운 사람 되지 않게 해줘.
무서워요. 세하도 무서우니까 바로 탭을 반납하네요. 우레탄 문 달아놓고 우레탄 걷은 다음에 방충망으로 변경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슬슬 냉장고가 필요한가 봐요. 물이 너무 미지근해요. 이제 저는 부대찌개를 끓이고 와이프는 세하 공부를 봐줄 거예요. 원래 토요일은 공부 면제인데 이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제 식사하겠습니다.
오빠, 반찬이 좀 빈약해?
어? 아니?
찌개 한 숟갈 딱 먹고 앞을 딱 봐. 바다의 맛.
라면 사리까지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도 할 겸 같이 산책 나왔는데 세하가 저를 닮아서 내향성 인간이에요. 신발만 날리고 있습니다. 심심할 텐데 데리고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이제 기름 넣을게요.
어, 옆집에 영어 잘한다. Hi, 세하. 네 엄마가 영어학원 일주일에 세 번씩 왔다 갔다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아이, 스트레스 좀 주지 마.
내가 무슨 스트레스를 줘?
급발진하네요.
얘한테.
내 얼굴이 스트레스다. 아니, 네 얼굴. <laughs>
어두워지기 전에 가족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같이 찍자.
숨어버렸어.
아유. 그럼 오빠랑 나랑이라도 찍을까?
뽀뽀하지 마.
오빠 안 할 거야.
아이, 뽀뽀하지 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이.
됐어. 아유, 진짜.
근데 오늘 영상 좀 길죠? 평소에 일 점 오 배를 찍어왔더라고요. 이제 비타민 먹어야 되는데 와이프가 요즘 물에 자꾸 뭘 타서 먹입니다.
약수도 약수도 약수
그게 무슨 물이야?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중지간 중지간 발굽치 발굽치 내걸 내걸
봐, 내가 먼저 먹고 주면 괜찮지?
우리가 먹었으니까 안 될 것 같아.
안쓰도 안쓰도
혹시 이 다음 영상이 안 올라오면 이거 먹고 어떻게 된 걸로 짐작해주세요. 이제 잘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날 새벽 와이프가 자다 깼는데 밖이 너무 이뻤대요.
우와.
밖에 나가서 혼자 한참을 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타임랩스 켜놓은 채로 잤다더니 이렇게 멋지게 찍혀있더라고요. 문이랑 창문 다 우레탄으로 달아놓길 잘한 것 같죠? 다음날 아침 오후 두 시쯤 비 온다고 하길래 천천히 철수 중입니다. 해먹에서 사진도 다시 찍고 드론도 날리고 띵까띵까 했습니다. 근데 와이프랑 세하랑 바다 놀러갔다 비 맞고 올라왔습니다. 현재 날씨 비 안 오는 걸로 나오는데 막 쏟아져요. 해먹이 새 거라서 그럴까요? 새 거만 펼쳤다 하면 비를 맞아요. 아침에 부지런히 철수한 집들은 이제 다 집에 가는데 놀지 말걸 그랬습니다. 결국 홀딱 젖은 채로 그냥 접었어요. 그리고 열두 시 반쯤 출발했는데
차에서 몇 시간째야?
집에 도착하니 열한 시 좀 안 됐더라고요.
모르겠어.
당분간은 가까운 캠핑장에서만 만나요.